강원도 현안과 이슈를 짚어보는 헬로 이슈토크 시간입니다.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을 기점으로 강원도의 교통 에스오씨가 대폭 확충되면서 이 수도권과의 접근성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이에 따라 강원도가 주력하는 관광산업뿐만이 아니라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는 물류산업 활성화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지역 물류 거점 시설이 이를 뒷받침하지 못하고 있다는 건데요. 오늘 헬로 이슈토크에서는 강원연구원 김재진 박사를 모시고 강원도의 교통 에스오씨 확충 현황과 이에 맞는 물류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어떤 대책들이 필요할지 살펴보겠습니다. 김재진 박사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박사님 먼저 철도, 도로 등 교통 물류 체계, 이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한 기본적인 기반 사업인데요. 이 먼저 정부의 교통 물류 정책 방향이 최근 새롭게 좀 설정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좀 이 내용부터 짚어볼까요?
네, 이제 뭐 작년 연말에 이제 그 국토부가 이제 교통 물류를 주관하는 부처인데 처음으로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제이 차 지속 가능한 교통 물류 체계 계획 수립이라는 걸 발표를 했어요.
네.
그런데 여기서 좀 기존하고 달랐던 게 뭐냐면 여태까지는 이제 고속도로나 이제 철도를 이제 건설해 달라라는 그런 어떤 건설 측면에 대한 얘기들이 굉장히 강조되다가 어, 작년 연말에 발표된 이 계획에서부터 처음으로 이제 기후 변화하고 그다음에 에너지 위기에 대한 대응, 그다음에 또 하나는 어, 환경보호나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측면을 강조하면서 그런 쪽으로 이제 교통 수송 쪽이나 물류 쪽에 관련된 그 어떤 시스템을 이제 바꾸자라는 이제 계획 내용이 잡혔는데, 그 안에 이제 내용들을 이렇게 살펴보면 일단 도로보다는 이제 광역철도, 철도, 지역과 지역 간을 연결하는 철도에 대한 얘기가 이제 굉장히 강조가 됐고, 또 하나는 이제 그 도로나든가 철도 위에 다니는 교통수단에 대한 부분들도 사실은 이제 뭐 요즘 최근에 전기 자동차나 뭐 수소 자동차 이런 얘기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러니까 그런 체계로 좀 바꿔보자라는 얘기.
네. 음,
그러면서 이제 수소 충전소나 전기 충전소 이제 설치 문제들이 좀 나오기 시작을 했고, 또 마지막으로 가장 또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항만입니다.
음,
항만. 예, 그동안 어떻게 보면 항만이 컨테이너 항만이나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친환경이라고 얘기는 했지만 실질적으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좀 더 어떤 전기라든가 수소 에너지나 이런 것들을 쓸 수 있는 그런 친환경 체계로 좀 항만 수송 체계도 좀 바꿔보는 게 어떻겠냐는 측면의 어떤 그런 패러다임을 완전히 변환시키고, 그런 측면에서 이제 좀 국가 어떤 교통물류 체계도 좀 점검을 해보자는 측면의 계획들이 이제 수립이 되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면 이 중에서도 강원도가 좀 중점적으로 검토해야 할 사항들이 있나요?
예, 크게 이제 강원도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 뭐 선거 때나 언제 항상 이슈가 된 게 이제 철도 사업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관심이 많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영서권 이 춘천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지티엑스 연장에 대한 얘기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 지티엑스 중심의 철도 구축에 대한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동해안 쪽 같은 경우는 최근 동해선 철도가 지금 계속 동해북부선 철도가 계속 얘기가 되면서 이 북방 경제 시대에 이제 물류, 그러니까 벌크 화물이나 에너지 화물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
네. 네.
근데 결국에는 이런 것들이 친환경적이지 않다는 거죠.
네. 음.
그러면 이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친환경적으로 처리할 거냐. 이런 문제들이 어떻게 보면 강원도 입장에서 그동안의 어떤 광역 철도, 광역 도로, 고속도로 설치해 주세요라고 한 이후에 새로운 이제 이슈로 이제 등장할 수 있는 부분들이라는 거죠. 강원도가 직접 가, 갖춰지고 있는, 강, 강원도에서 지금 논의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라서 그런 부분하고 어떻게 보면 좀 국가 정부 정책 시책하고 어떻게 보면 이번에 좀 많이 맞아떨어지고 있다, 이런 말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네. 그럼 이 가운데 최근 발표된 국가철도망과 이 고속도로망 구축 계획에 도민들의 숙원 사업이 좀 속속 반영되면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어떤 사업들이 포함됐죠?
일단 철도 사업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동해안의 숙원 사업이었던 동해북부선 사업은 일단 재작년에 기본 계획이 발표되고 작년에 이제 노선 설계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동해북부선 사업은. 그리고 어, 동해항 배후의 동해 신항선이라는 이제 조그만 항만 인입철도라고 해서 동해선 철도하고 항만을 연결하는 철도가 이제 계획이 반영이 됐고, 또 하나는 지금 여주 원주 철도가 이제 지금 복선으로 이제 착공이 내년 후년쯤에 들어갈 것 같은데, 그 철도하고 이제 중앙선 철도하고 이렇게 교차를 하는 그 지점에 있어서 원주하고 만종이라는 지역을 두 개를 이렇게 연결을 해서 사실은 이제 저쪽에 전라도 쪽에서 어, 제천을 통해서 이렇게 어, 원주로 해갖고 강릉으로 올라가는 그 부분을 좀 원활하게 가자는 원주 연결선 철도가 또 들어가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철도 사업으로 지금 언론에 가장 미니 그 관심을 받고 있는 게 용문, 경기도 양평의 용문하고 어, 우리 강원도의 홍천을 연결하는 용문 홍천 철도가 이제 비수도권 광역철도 사업으로 처음 이제 지정이 됐어요, 사실은.
네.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지금 굉장히 중요하게 되고 있고, 고속도로 사업 같은 경우는 뭐 예전부터 얘기 나왔던 춘천 철원, 그 다음에 속초하고 고성 부분이 지금 고속도로가 또 안 돼 있죠.
네. 네.
그래서 거기, 그리고 제천 영월 고속도로 사업, 그리고 이제 아마 철원 군민들이 굉장히 숙원 사업으로 지금 얘기하시는 게 이제 아마 포천하고 또 철원 연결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거기는 사실 강원도 사업이라기보다는 경기도 사업이 좀 가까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경, 그 포, 포-, 그 철원 지역에 계신 분들의 어떤 그 수도권 쪽의 진출입에 대한 어떤 그런 서비스가 좀 좋아져야 된다는 차원의 그런 사업들이 지금 많이 반영이 돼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음, 네. 근데 사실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을 기점으로 이 강원도 교통망이 많이 좋아졌어요. 이제 수도권에서 동해안까지 좀 이동하는데 한 시간 반까지 좀 확보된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예, 그 사실 동계올림픽을 아마 개최하면서 지역 입장에서 좋아진 게 뭐냐라고 얘기를 하면 아마 교통망 확충이 일 순위일 거예요. 거기에 제일 큰 게 이제 원주 강릉 철도가 복선전철로 개통이 됐고, 그와 더불어서 올림픽 경기를 하는데 어떤 그 수송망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서 사실은 이제 서울 양양 고속도로가 이천십칠 년 칠월에 개통이 됐죠.
음, 네.
그와 더불어서 그 일 년 전에 동해고속도로의 속초 구간까지 또 됐고, 그리고 제이영동 고속도로가 또 탄생이 됐죠.
음, 네.
그러면서 강원도 전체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 그 동서축, 수도권하고 동해안을 연결하는 동서축에 대한 교통망이 대폭 확장이 됐어요.
음.
그런 측면에서 수도권하고 동해안이 이제 구십 분대 통행권이 됐다라는 측면의 효과가 발생한 건 사실입니다.
네. 그럼 수도권과의 접근성이 점차 강화되면서 이 지역 경제에 미치는 어떤 영향에 대한 기대감도 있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그 사실은 아까도 이제 동계올림픽 하면서 교통망이 확충이 되니까 이제 지역 입장에서는 이제 강원도 그러면 관광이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네.
근데 실질적으로 물동량은 거의 뭐 한 세 배 이상 증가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그리고 화물차 물동량 증가도 보면 사실 한 삼십, 삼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그런 걸 특히 반영하는 데가 어디냐면 항만의 그 항, 화물 처리 실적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항만을 통해서 수출입이 벌어지잖아요. 그러면 그 물동량들은 다 철도가 아니면 화, 도로 화물차로 움직이는데 그 항만 물동량이 한 사, 강원도 오 개 무역항이 한 사천오백만, 사천오백만 정도?
음.
만 톤 정도 처리를 하는데 이게 오천이백만 톤까지 올라갔어요.
어, 네.
예, 그러니까 사실은 어마어마하게 물동량이 지금 많이 증가하고 있다는 건 맞죠.
음.
전국 대비 한 십 퍼센트 수준이니까. 그런 측면에서 이런 광역교통망으로 인해서 관광도 관광이지만 물류 측면의 그 어떤 효과, 발전 효과가 굉장히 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근데 문제는 이 교통 여건이 개선된 데 비해서 지역 물류 거점 시설이 이를 뒷받침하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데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한 오천만 이상의 그 화물이 도로하고 철도를 통해서 막 움직이는데 중요한 건 그럼 이 화물들이 왔어.
네.
그러면은 어딘가 적재도 하고 보관도 해야 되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런 처리 시설이 굉장히 부족한 거죠.
네.
그 예를 들면 이제 철도 야적장이라고 저희 씨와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철도를 통해서 이제 석탄이나 뭐 벌크나 뭐 이런 것들이 막 석회석, 광물 뭐 이런 것들이 왔는데 얘를 어디 야적을 해놔야 되는데 항만에 싣기 전에 그런 처리 시설이 두 군데밖에 없어요.
네. 음. 어, 두 군데.
그러면 너무 아까 말씀드린 오천만 톤 이상 연간 처리해야 되는 그걸 어떻게 처리할 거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지역 주민들 아니면 시민들, 도민 여러분들한테 가는 우리가 뭐 마트 가서 물건을 사 먹거나 이런 것들을 하는 데 있어서 뭐 농수산물 도매시장이라든가 뭐 이런 마켓 이런 데들은 뭐 부분적으로 조금씩 갖고는 있지만 그런 물동량들을 이제 중간에서 이렇게 집하하고 직접 하는 그런 시설들이 거의 없고, 그 다음에 아시다시피 물류단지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음. 네.
그래서 근데 그런 물류단지라는 개념이 강원도에 아직까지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물동량은 굉장히 많이 늘어났는데 물류단지도 부족하고 화물 처리 시설도 부족하고 또 화물차가 많이 다니니까 화물차 뭐 어떤 휴게소도 좀 필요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음.
근데 그런 시설들이 굉장히 좀 부족한 거죠.
음. <clears throat> 네네. 이 동해항과 속초항을 중심으로 항로를 개설하는 작업은 계속해서 추진이 되고 있는데 이 낙후된 시설 때문에 여러 가지 좀 문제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 사실은 이제 강원도 항만을 이제 시-, 직접 가서 보시면 어, 그러니까 한 사오십 년 전 모습 그대로다? 좀 심하게 얘기하면.
음.
왜 그러냐면 부산항이나 우리가 이제 서해에 있는 항만들은 컨테이너 화물을 처리하다 보니까 뭐 대형 컨-, 그런 뭐 크레인이라든가 그리고 막 그런 거 보셨을 거예요.
네.
이렇게 컨테이너 이동시키는 기계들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강원도 항만을 가서 보시면은 그런 시설들이 없어요.
음. 네.
그냥 그 위에 야적장이 없, 아까도 말씀드린 야적장이 없으니까 그냥 부두 위에다가 석탄을 부어놓고 그다음에 창고를 만들어서 그냥 그 안에 석회석 놓고, 물론 요즘 사이로나 뭐 이런 시설들을 만들어서 많이 개선이 되긴 했지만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낙후돼 있다 보니까 사실 속초항 같은 경우는 아예 그 화물을 갖다 놓을 수가 없는 상황이죠.
음. 음.
관광 미항인데 <laughs> 거기다가 뭐 석탄, 석회석 이런 거 갖다 놓을 수 없잖아요.
네.
그리고 동해항 같은 경우는 디비에스 크루즈 이런 거 했는데 중요한 건 이제 그런 부분들이 서로 상충이 발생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어려운 것도 사실입니다.
음, 네. 여기다 물류비와 수송비도 전국 평균에 비해서 강원도가 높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어떻습니까?
저희가 이제 물류 효율성이라는 걸 따질 때 이제 단위 물류비라는 거와 단위 수송비라는 걸 봐요. 단위 물류비라는 건 이제 물, 어, 화물 일 킬로그램을 이제 운행, 운행할 때, 일 톤을 운행할 때 이제 드는 비용인데 그 비용이 국가 평균보다 약 한 일 점 칠 배 정도 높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단위 수송비는 이제 일 톤을 일 킬로그램 움직일 때 드는 수송 비용인데 얘는 약 한 일 점 이 배 정도 높아요.
네.
근데 이게 불과 한 오, 육 년 전만 해도 다섯 배, 네 배, 뭐 이런, 이 정도로 차이가 많이 났었어요. 근데 이게 이만큼 줄어들었다는 얘기는 앞서 말씀드린 동계올림픽을 하면서 광역교통망이 많이 좋아졌다는 거죠. 근데 다만 철도는 아직도 여섯 배가 높은 걸로 돼 있어요.
음.
그 이유가 뭐냐면 철도 계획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막 춘천 속초도 되고 있고 동해북부선도 얘기 나오고 있고 막 얘기 나오고 있지만 아직 건설이 된 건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그 효과가 아직은 반영이 안 돼 있다. 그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원도 입장에서는 철도의 어떤 단위, 수송비 단위 물류비의 경쟁력이 가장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네. 네, 그러면 이 강원도의 교통 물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어떤 방안이 좀 필요한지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요.
네.
예, 먼저 교통 물류 거점을 개발해야 된다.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까요?
예, 앞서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광역교통망이 이제 촘촘히 생기게 되고 물동량은 증가하게 되고 분명히 그러다 보면 도로하고 도로가 만나는, 그리고 도로하고 철도가 만나는 그런 교통의 어떤 결절점들, 지역들에는 물류단지라든지 화물 차고지라든지 뭐 아까 말씀드린 야적장이라든지 뭐 이런 시설들이 개발이 돼야 될 겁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서로 또 연결할 수 있는 또 어떤 교통수단들에 대한 부분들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체계적으로 갖춰져야 될 거예요.
음.
그런 측면에서 아까 말씀드린 양양공항이라든지 그리고 항만하고의 또 어떤 연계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저희들이 좀 이제는 다시 검토를 해야 되지 않는 시점이 온 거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네.
예.
네. 이 그렇다면 양양국제공항을 국가기관 거점화하는 방안도 제안하셨는데요.
네, 예. 아시다시피 이천이 년에 어, 양양국제공항이 이제 개항을 하고 난 다음에 한동안 뭐 굉장히 말이 많았죠. 사람이 이용하지 않는 흉물스러운 공항이다.
음.
근데 작년에 제가 이제 작년 말에 공항을 갔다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본 게 플라이 강원이 이제 들어오고 나서 최근에 뭐 코로나가 터지긴 했지만 그 양양공항의 그 넓은 주차장에 차들이 꽉 차 있더라는 거죠. 이게 저도 그래서 굉장히 오, 감회가 새로웠는데 어찌됐든 간에 양양공항은 원래는 인천국제공항의 대체공항을 개념을 놓고 본 거예요.
오, 네. 네.
아시다시피 어디 해외, 지금 이제 코로나 때 못 나가시지만 해외여행 나가실 때 인천공항 하실 때 보면은 거기 사람들 너무 많잖아요. 그쵸?
음, 네, 네.
그래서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그 항공기들이 떴다 내렸다 하고 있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사실은 좀 분담하는 대체 역할을 하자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동계올림픽을 하면서도 그런 부분을 이제 반영을 하려고 하다가 반영이 안 된 부분이 있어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전체적인 어, 국가의 어떤 경쟁력, 수송 경쟁력이라는 걸 봤을 때 인천공항의 대체공항으로 좀 가는 역할을 강원도 입장에서는 계속 어, 주장을 해야 되지 않느냐. 그래야 또 동북아 중심 시대 때 강원도뿐만 아니라 국가 어, 어떤 수송 경쟁력 강화에도 아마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겠는가, 저희들 그렇게 판단합니다.
음, 네. 그렇다면 이제 항로와 한반도 동서철도망을 연결하는 이 철도 해운 복합 수송망을 구축할 필요성도 제시하셨죠?
네, 예. 그 사실 강원도가 앞서 말씀드린 철도가 가장 경쟁력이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근데 결국엔 철도가 잘 되려면 항만 시설이 잘 돼 있어야 돼요.
음,
그러면 항만하고 철도가 잘 연결되려면 결국엔 한반도라는 지형을 놓고 보면 남북쪽으로야 북한이 있기 때문에 어렵지만 동서축은 그렇지 않죠. 이쪽에 중국이 있고 이쪽에 러시아가 있고 일본이 있으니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강원도 입장에서는 동쪽에는 동해항하고 삼척항이 있고 서해는 평택항이 있습니다.
네.
근데 이 두 개를 연결하는 광역교통축은 부족해요.
음,
지금 그래서 제천 삼척 고속도로 뭐 이런 얘기 나왔던 이유, 제천 삼척 철도 이런 얘기가 나온 게 평택항하고 결국엔 동해항을 연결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리고 거기 그 항만을 양쪽에 항만을 연결해서 수출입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서 저, 제가 이제 거기다 더 덧붙인 건 뭐냐면 거기다가 최근에 이제 얘기 아까 말씀드린 국가 어떤 수송 체계 측면에서 봤을 때 대형 수소 화물 자동차를 도로를 통해서 움직이고 항만에서는 이제 수소 저기 뭐야 선박을 이용하는 그런 형태로 이제 가게 되다 보면 그런 방향 쪽으로 계속 우리가 끌고 간다 그러면 어, 전반적으로 효과가 크지 않겠는가.
네.
그리고 강원도 입장에서 이제 작년에 동해안의 일부 지역을 이제 그 수소 저장 운송 클러스터 사업을 이제 구축하면서 정부 지정 사업을 받았는데, 사실 강원도 입장에서는 그런 이런 아까 말씀드린 수소 대형 화물차라든가 수소 선박에 대한 산업이나 이런 것들을 같이 끌고 오게 되면 미래 어떤 산업을 좀 또 유치할 수 있는 기회구, 기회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어떤 전체 전반적인 큰 그림하에서 이런 것들을 좀 추진해 나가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음, 네. 그럼 최근 이 친환경적인 교통 물류 체계 구축에 주력하고 있는 이 정부 정책에 발맞춰서 강원도에서도 친환경 시설과 좀 물류 수송 체계를 도입해야 된다는 의견도 제시하셨는데 이게 어떤 방안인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동해안 일부 지역에다가 이제 그, 그 수소 운송 저장 시스템을 구축하는 부분을 이제 특화시키는 걸로 지금 가고 있는데, 뭐 수소 열차도 나오고 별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그 삼척항에 그 엘엔지 인수기지가 지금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 호산항에, 호산항에 지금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 향후에 어쨌든 북한하고 관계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블라디보스톡이나 동해항하고의 연계성이라든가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뭐 파이프라인 얘기도 계속 나오고, 그 다음에 엘엔지 수송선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 수소 거점화에 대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강원도 입장에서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평택하고 삼척을 연결하는 부분에 예를 들어서 대형 수소 화물차를 통해서 움직이게 된다 그러면 환경 비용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좀 뭐 절감 효과가 굉장히 클 걸로 저희가 보여지고요. 그리고 과거에 이, 이 노선이 지나가는 폐광 지역이 이제 사실은 석탄, 시멘트, 그래서 굉장히 어둡고 내지는 환경오염이 굉장히 강한 뭐 이런 지역이잖아요.
음.
근데 거기에 대형 수소 화물차나 이런 것들이 움직인다 그러면 상당히 그린한 느낌을 받을 수 있겠죠.
음, 네네. 음.
수소 선박 뭐 이런 것들이 들어오게 되면. 그래서 지역 이미지도 어떻게 보면 상당히 탈바꿈시킬 수 있는 그런 형태로 갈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차원에서 이제 그런 또, 어, 정책 방안을 제시를 한 게 사실입니다.
음, 네. 이 부산 경남 지역 역시 강원도와 마찬가지로 이 물류 거점으로 도약하기 위해서 경쟁력 확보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부산 경남에 비해서 강원도가 가진 강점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일단은 지리적인 입장에서 그 항만을 이제 끼고 있는데, 중요한 건 물론 항만 크기가 작지, 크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십 위권 안에 항만이 세 개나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런 부분이 중요하고, 또 하나는 러시아 쪽하고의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다라는 거. 그래서 북방에 어떻게 보면 그 지하 자원들이라든가 뭐 원목 뭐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원재료 이런 것들을 수송할 수 있는 가장 최적 위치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것들이 이제 벌크에 대한 어떤 친환경적이지 못한 것들이 대부분인데, 그런 거를 우리 내부에 들어오면서 친환경적으로 바꿔버린다는 거죠.
음,
그렇게 되면은 사실 지역적인 어떤 브랜드 강화도 될 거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강원도 그러면 좀 뭔가 낙후됐고 제조산업 하면은 철, 어, 석탄 뭐 이런 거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그런 개념을 이제 완전히 탈피하는 그런 개념이 되는 거죠.
네. 음, 네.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네.
네,
네, 오늘 강원연구원 김재진 박사님과 도내 물류 경쟁력 확보를 위한 진단과 그 해법을 알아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헬로 이슈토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